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현 정권에 대해 울분을 토하며 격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니, 밀린 이자도 좀 갚고 폐업도 좀 미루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 확실치도 않은 유전에 5천억씩 1조 원씩 퍼부을 돈은 있으면서 아프리카에 100억 불씩 원조할 돈은 있으면서 이 동네 골목에 이게 폐업하고 이자 못 내서 카드론 빌리러 다니고 사채업자한테 매달리고 그러다가 가족들 껴안고 죽고 이러는 거 안 보입니까? 돈이 아깝습니까? 부자들 세금은 왜 깎아줍니까? 몇천억씩 영업이익 생기는데 거기 법인세 깎아주면 나라 경제 삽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도대체 정치는 왜 하며 권력은 왜 갖습니까? 놀고 즐기자고 국민들한테 이런저런 약속하고 권력 위임받습니까? 불필요한 생떼나 쓰고 권력 주었더니 보복이나 하고 이 나라를 무슨 개인 사유물로 이기는 것입니까? 요 며칠 사이에 정부나 여당 이 하는 행태들을 보면 국민들은 죽든지 말든지 나라 경제는 망치지든지 말든지 도대체 이게 제대로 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왜 멀쩡한 휴전선에 벌집은 건드립니까? 그런 거 건드려서 군사적 긴장 격화되고 혹여라도 군사 충돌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면 투자 줄어들고 경제 나빠지고 주식시장 주가 떨어지고 경제 위축되고 민생 나빠지고 일자리 사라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있는 긴장도 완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판에 왜 없는 긴장을 만들어서 자극을 합니까?
어쨌든 원내가 할 일이 정말로 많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자영업자들 대출금 지금 안 그러면 다 망하고 다 죽습니다. 최대한 신속하게 코로나 대출금 10년 장기 분할 상환하게 하는 법안 좀 처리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정치권이나 사회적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봐도 돈이 된다, 뉴스가 곧 돈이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 여기 보이는 비상계엄 선포에 관한 뉴스들, 대통령이 국가 전시나 재난 상황도 아닌데 이런 비상계엄을 시행했다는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잠깐의 이슈로 끝낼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하며 고민해 보신 적이 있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에 앞으로 AI 산업의 발전에 따라 전력난이 점점 심화될 거다. 전력과 관련한 회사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이걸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런 뉴스 썸네일들처럼 이렇게 AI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여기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회사가 무엇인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따라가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었습니다. 이처럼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그러면서 이벤트성으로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AI 관련 종목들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고 아직까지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지 못했던 유망한 종목 딱 하나를 선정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렸었습니다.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한 종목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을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 초에 문자로 대원전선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이렇게 주가가 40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 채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비상계엄에 관한 문제인데, 현재 여야에서도 국민 눈치를 보며 편가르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이에 대한 청문회도 꾸준히 열리고 있는데요. 이처럼 대다수의 10대, 20대 젊은 연령층까지도 정치판에 대한 관심이 더욱 증폭되고 있기 때문에 여야 당대표나 중요 인물에 대한 테마주들이 결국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화면 보시면 이재명 관련 주식의 주가가 계엄 이후로 단기간 폭등한 것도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처럼 국민의 이념을 잘 파악한 인물이 다음 정권을 차지할 확률이 높을 테고, 그 인물과 당에서 제일 먼저 시행할 정책이나 부각받을 회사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말인데요. 우리는 이렇게 조금만 달리 생각한다면 계엄 자체의 이슈도 돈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고, 큰 부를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선점해둔 계엄 관련 정치 테마주 25년 상반기 급등이 유력한 대장 종목 한 개를 선물로 드릴 건데요. 받는 방법은 지난번처럼 구독만 해주시면 되고 저에게 문자로 구독했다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12.3 비상계엄에 따른 여파가 25년도 상반기에 어떤 테마를 크게 급등시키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만을 구독자분들에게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까지 답장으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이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항상 제 번호를 남겨놓고 있으니까요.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100% 무료로 딱 한 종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제 번호 010-5906-2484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했다고 편하게 구독이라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010-5906-2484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밤이든 새벽이든 아무 때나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크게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